네, 오늘 와보숑이 만난 풍경은 특별히 와보숑의 송우현이라기보다는 와보숑 에프엠 책방지기 현군 송우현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지금 여기는 성북구와 서울시가 함께하는 책 읽는 서울, 책 도심을 물들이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일 주차의 행사 삼 일차인데요. 이 현장을 직접 담아 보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여기는 성북구 길빛도서관입니다. 행사장 부스에 꽤 아이들이 많이 모였는데요. 어, 무민이 있네요. 네, 바로 오동숲 도서관에서 진행했던 무민 핀란드 그림책전의 앵콜 행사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이 행사는 지난번 오동숲 도서관과 핀란드 대사관이 같이 진행했었던 행사였습니다. 한켠에 무민의 캐릭터 리틀미가 반겨주는데요. 이것은 약간 심리 테스트 비슷한 걸로 나와 닮은 무민 캐릭터를 직접 찾는 테스트이기도 했습니다. 저는 스너프킨이 나왔는데요. 여러분도 이 테스트를 한번 집에서 해보시면 나와 닮은 무민 캐릭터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테스트라면 핀란드의 특산물 자일리톨도 선물로 주더라고요. 어린이들이 약간 재밌는 활동하고 있는데요. 어, 이거 무민 캐릭터 아닌가요? 컬러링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이 무민의 장면을 컬러링을 직접 해볼 수 있는 실습 부스였는데요. 어린이들과 지역 주민분들의 창의적인 색감을 볼 수 있었습니다. 글빛도서관에서는 성북구 어린이 아이씨티 올림피아드와 에이아이 관련, 아이씨티 관련 도서 홍보를 진행 중이었는데요. 글빛도서관에서는 특별히 스마트 더책이라는 시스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한 어플로 이렇게 책을 스캔하면은 전자책으로 이 종이책을 바꿔주는 특별한 기능입니다. 달빛마루 도서관에서는 지난번 양육자 특강에 관련된 도서들을 전시하고 있었는데요.
자, 그 강연을 하셨던 음. 그 선생님들의 그 도서를 큐레이션 한 겁니다.
음, 아. 그리고 보문숲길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퀴즈로 보문숲길 도서관에 대해서 맞춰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뭔가 나왔나요? 어, 예. 캡슐을 까면은 문제가 나오나요? 네.
네, 하고 읽어드릴게요.
네. 네, 선생님, 예.
네, 힌트 안 드릴게요.
네.
성인이니까. 보문숲길 도서관의 자료는 이응 비읍 도서, 이응 디귿 도서, 이응 이응 도서로 구성되어 있다.
일반 도서, 아동 도서, 이응, 이응이, 일반 아동, 솔직히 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유아자료. 아, 예, 아.
맞습니다. 딩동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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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북정부도서관에서는
거기 하단에 전자책과 오디오북 이 메뉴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를 안내하러 나온 거고요.
네. 전자책과 오디오북 관련 홍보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아, 전자책. 예. 자, 이제 야외도서관 메인 부스로 왔는데요. 이곳에서는 반려동물과 함께 책을 읽는 함께마루, 그리고 시니어분들을 위한 솔마루, 성찰의 쉼터, 어, 멘탈과 그 정신에 관련된 다양한 도서, 철학에 관련된 도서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북키즈 카페, 어린이들이 정말 많죠? 어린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책들이 있었고, 뭐 부모님들이 읽을 수 있는 책도 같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실꾸리 놀이터라는 게 있었는데요. 자, 이 실타래를 직접 엮는 놀이입니다. 어, 저도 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확실히 이거. 그리고 이외에도 캐리커처 그리기라든가 압화, 그 페이스 페인팅, 그리고 뭐 큰 글자 도서전시 등의 다양한 것도 있었고, 책 읽는 골목길이라고 해서 이 뒷골목 쪽에 다양한 책들을 전시해놓고 있었습니다. 행사 막바지에는 현악 사중주 연주가 있었는데요. 다음 주 이십사 일에 진행될 부스에서는 이거와는 다른 공연들이 진행된다고 합니다. 꼭 공지사항을 확인해주세요. 어, 이렇게 해서 책 도심을 물들이다 일 주차 행사를 봤는데요. 어, 앞으로 이십사 일에 진행될 이 주차 행사에서는 이거보다 더 다르고 다채로운 행사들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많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